올해 기아타이거즈의 시범 경기에서 가장 충격적인 투수가 나타났습니다. 사이드암 투수 김민주가 바로 그 주인공이었는데 작년 시범 경기 때부터 은근한 기대를 모으긴 했지만 정규 시즌에서 좀처럼 보기 어려웠던 그가 이번에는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죠. 십육 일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구 회를 깔끔하게 잠그는 장면은 가이제의 임창용이 불릴만 했는데요. 최고 구속 백사십팔 킬로미터, 무브먼트가 살아있는 공을 던지며 한 이닝에서 다오로 이어진 삼진을 포함해 사탈 삼진을 해냈을 정도로 엄청난 임팩트를 선보였습니다. 작년에 드래프트에서 단 칠 라운드 지명에 불과했던 무명 투수라는 점을 생각하면 그야말로 반전 드라마라 할 수 있었는데요. 기아 코칭 스태프와 선수단, 그리고 현장을 지켜본 팬들은 진정한 괴물이 왔다며 환호하는 중이죠. 과연 김민주가 왜 이토록 주목받고 있으며 그가 보여준 성장세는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이천이십사 드래프트에서 칠 라운드 육 순위로 지명한 사이드암 투수 김민주는 사실 배명고 시절 준수한 성적과 최대 백사십 킬로미터 남짓한 공을 던지는 것으로 주목받았으나 삼 학년 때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며 구속이 하락했는데요. 결과적으로 고교 졸업 후 프로 지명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후 영동대 진학해 구속을 재차 끌어올리고 변화구 완성도를 높여 가능성을 보였고 프로 지망생들의 서바이벌 무대인 최강 야구에도 출연하며 자신의 이름을 조금씩 알렸죠. 하지만 일반적인 상위권 지명 후보처럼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는 못했고 기아에 의해 칠 라운드 말미에 호명되며 어렵게 프로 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떤 이들은 단지 잠재력 있는 하위 지명 정도로만 생각했는데요. 그러나 기아 스카우트 쪽에서는 김민주에게 기대가 의외로 높았죠. 배명고 시절 구속이 백사십 대 초중반이지만 영동대 시절 최고 백사십팔 킬로미터까지 올라갔고 사이드암 특유의 무브먼트와 체인지업, 슬라이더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재능을 눈여겨본 것입니다. 당시 감독과 코칭 스태프도 즉시 전력감은 아닐 수 있어도 일에서 이 년 내 일 군 불펜 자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드래프트 뒤 김민주의 계약금은 오천만 원으로 칠 라운드 치고는 준수한 편이었죠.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김민주는 마무리 캠프와 호주 캔버라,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 등에서 착실히 몸을 만들었는데요. 수많은 관계자들이 기본적인 제구가 나쁘지 않고 사이드암임에도 무브먼트가 독특하다, 포심보다 투심 느낌에 가까운 공이 미묘하게 움직인다 는 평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작년 시범 경기에선 그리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고 정규 시즌 들어서는 부상 등으로 이 군 퓨처스 리그에 오래 머물러야 했죠. 한때 칠월에 복귀하나 싶었지만 팔월 사일 케이티 이 군전에서야 일주일 만에 첫 등판했고 이후 무실점 호투를 이어가며 최종적으로 구월 일일 일 군에 콜업되었습니다. 팬들에게 본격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건 구월 이십칠일 한화 이글스전이었는데요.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 데뷔전을 치른 김민주는 노시환에게 우중간 루타를 맞고 채은성에게 볼넷을 내주며 위기에 몰린 듯 보였으나 이후 황재영, 목건우 등 후속 타자들을 삼진 처리하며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대담함을 보여줬죠.
당시 구속은 백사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기록됐고 사이드암 특유의 흔들리는 궤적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데뷔전이라 긴장감이 클 법도 했으나 결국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고 그 순간이 생각보다 공이 좋다는 말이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 사이에서 오갔다는 후문입니다. 그런 김민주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시범 경기에서 더욱 진화된 모습을 보였는데요. 십육 일 삼성전 구 회 말에 등판한 그는 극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단 한 이닝 만에 사탈 삼진이라는 이색 기록을 세운 것인데요. 물론 삼진 파울팁으로 인해 주자를 내보냈지만 곧바로 또 삼진을 뽑아내는 저력을 했죠. 이날 최고 구속은 백사십팔 킬로미터까지 찍혔고 사이드암에서 뿜어져 나오는 묘한 무브먼트 덕에 삼성 타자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했는데요. 민주는 임창용처럼 무브먼트가 뛰어난 공을 던지며 타자를 가볍게 헛스윙시키는 장면이 연출된다는 점이 흡사하다는 것이죠. 김민주의 공은 직구 자체가 원심력이 느껴질 만큼 흔들리고 체인지업마저도 사이드암 릴리스에서 나와 타이밍을 뺏기에 좋은데요. 여기에 투심 성격의 볼이 낮게 깔리면 타자가 땅볼이나 빗맞은 타구를 치게 되기 일쑤입니다. 물론 아직 시범 경기일 뿐 정규 시즌 들어가면 모든 팀이 김민주를 집중 분석할 것이니 지금처럼 상대를 압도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한다는 신중론도 있지만 일단 코칭 스태프는 김민주가 이렇게까지 발전할 줄은 몰랐다. 작년에 부상만 없었더라면 더 일찍 일 군에서 보였을 수도 있다 며 반가워하고 있는데요. 부상 관리만 잘 된다면 시즌 중에도 불펜 보강의 핵심 카드로 자리매김할 거라는 전망이죠. 김민주가 십육 일 삼성전에서 멋진 마무리 장면을 연출함으로써 기아는 앞서 황동하, 김도현 등 다른 젊은 투수와 함께 마운드를 재편하겠다는 계획을 실현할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됐는데요. 시즌 개막 전부터 많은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예상되는 기아로서는 김민주 같은 투수가 빠르게 안정된 전력으로 떠오른다면 매우 큰 이득을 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결국 키워드는 제이 위 임창용. 물론 임창용이란 이름은 역대 최강 사이드암 레전드로서 간단히 넘볼 수 없는 존재지만 팬들은 이미 김민주에게 그 영광스러운 그림자를 살짝 본다고 말하고 있죠. 구속이 최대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찍고 낙차 큰 체인지업과 마구 같은 무브먼트를 보여준다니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는 논리인데 적어도 이번 시범 경기에서 김민주는 팀 내외부의 위구심을 말끔히 씻어내고 진짜 괴물이 될 자질을 확인시켰습니다. 결론적으로 김민주가 보여준 십육 일 삼성전 구 회 투구는 예고편에 불과할 수 있는데요. 만약 그 예고편이 진짜라면 칠 라운드 꼬리표를 붙였던 투수가 기아 운명을 뒤흔든다는 극적인 반전 드라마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죠. 당장 몰래 데려온 초특급 사이드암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팬들 사이에선 제이 위 임창용이라는 수식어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데요. 개막이 임박한 케이비오 리그에서 김민주가 또 어떤 마법 같은 공을 선보일지 야구팬 모두가 지켜보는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